태초의 정원, 에덴 동산은 신의 손길이 닿은 완벽한 세계였다. 이곳에서 아담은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단 하나의 금지를 내리셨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는 것이다. 이 명령은 아담의 순수한 마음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시험하는 것이었다. 하나님은 아담의 짝으로 하와를 창조하셨고 두 사람은 행복하게 에덴 동산에서 살아갔다. 하지만 한 마리가 에덴 동산에는 존재했다. 그것은 교활한 뱀으로 지혜롭다는 평판을 받고 있었다. 뱀은 하와에게 다가가 하나님이 금하신 나무의 열매에 대해 의심을 품게 만들었다. 정말로 죽지 아니하리야? 그는 하와에게 질문하며 선악의 지식이 주는 힘을 암시했다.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렸다. 그녀는 열매를 바라보며 그것이 맛있고 보기에 아름다워 보인다는 것을 깨달았다. 결국 호기심과 탐욕이 자리 잡으면서 하와는 하나님이 금하신 과일을 따서 먹고 아담에게도 나누어 주었다. 그 순간 이들은 신의 법을 어기고 죄를 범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무화과 잎으로 자신들을 가리며 두 사람은 두려움에 떨었다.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아셨고 두 사람은 그의 부름에 즉시 응하지 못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묻고 그들의 죄를 고백하게 하셨다. 아담은 하와를, 하와는 뱀을 탓하며 그들 사이에는 분열과 후회가 시작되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죄의 대가를 알리셨다. 에덴 동산에서의 추방과 슬픔의 시작, 그리고 인간의 고통이 예고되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어길 때 오는 결과를 깨닫게 해주었다. 아담과 하와의 선택은 인류의 역사에 깊은 영향을 미쳤으며 인간과 신의 관계가 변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무화과 열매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유혹과 선택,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에 대한 교훈을 주기 때문이다. 인간의 자유의지와 책임은 간과할 수 없는 주제이다. 결국 이 이야기는 우리 각자가 지닌 선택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겨야 함을 상기시키는 메시지로 남게 된다.